네, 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공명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 회원분들 뿐만 아니라 어, 해외 선물을 아직 접해 보시지 않고 어, 관심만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어렵고 무서워 보이는 시장에서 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지 그런 것도 한번 공유를 좀 해드리고요. 또 어떻게 저희 제임스투자그룹 사이트에 보면 굉장히 수많은 분들의 회원분들의 수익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어, 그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꾸준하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는지 음, 그 방법 또한 같이 어느 정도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 바로 이 차트는 어제자 크루드오일 시장인데요. 음, 크루드오일 차트가 어제 하락세 이후에 강한 상승세가 나왔다가 그 이후에 아주 짧은 시간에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변동성도 크고 변동폭도 굉장히 컸던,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렵기도 하고 무서워 보이기도 하는 어, 그런 좀 시장이었는데요. 어, 그런데 이런 시장에서도 어, 저희 회원분들과 제임스 대표님의 기법과 시스템을 이용하면 아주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네, 티비 기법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어, 티비 기법은 어, 세 번째 꼭지점에서 매수 매도를 하는 어, 기법인데요. 이렇게 매도존이 상승하고 또 매수존도 함께 상승할 때 이렇게 최고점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일 꼭지 그리고 이 꼭지까지 형성이 된 후에 이 꼭지보다 더 아래로 진행됐다가 처음 발생하는 양봉에서 매수한다. 요것이 바로 티비 기법 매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장에서 실시간 차트를 같이 보면은요. 자, 이렇게 시장이 상승을 하면서 실시간에서 매수존과 매도존이 함께 상승을 했습니다. 요 파란색 띠와 빨간색 띠 함께 상승했죠. 그 이후에 최고점, 실시간 최고점 형성 이후에 자, 내려오면서 음봉으로 내려왔다가 양봉 완성되면서 첫 번째 꼭지 만들어줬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음봉으로 내려오면서 완성이 된 후에 양봉 완성 다시 됐죠? 그러면서 두 번째 꼭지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자, 우리가 진입해야 될 포인트는 자, 이렇게 실시간 시장이 진행되고 있을 때 삼십 점 칠사보다 두 번째 꼭지의 최저점보다 더 아래로 내려갔다가 양봉이 실시간에서 보이는 시점에 우리는 진입을 할 거니까 이렇게 시장이 진행이 되면서 아래로 진행된 부분이 있었죠. 삼십 점 칠공까지 내려왔다가 양봉이 처음으로 보였던 지점은 바로 여기 삼십 점 팔공이 되겠네요. 팔공에서 딸깍 양봉이 보였던 요 시점이 바로 티비 기법 매수 정석 진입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비 기법 매수 정석가 어제 삼십 점 팔공에서 두 계약 단타 포지션과 추세 포지션 기본 두 계약 진입이 되겠고요. 기본 두 계약 진입. 그래서 단타는 플러스 삼십 틱 목표로 하고 추세는, 어, 청산 신호에 따른 홀딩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손절은 아주 짧게 십오 틱 설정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입하고 손절은 삼십 점 팔공에서 삼십 점 십오 틱이니까 육오가 되겠네요. 그쵸? 근데 손절가까지 오지 않고 수익 방향으로 진행이 됐으니까 자, 삼십 틱이 됐던 삼십일 점 일공에서 단타 수익은 청산이 되겠습니다. 하루 목표 수익을 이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잡으신 분들은 요 지점에서 벌써 확정적으로 달자, 달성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달성이 되겠고, 추세 포지션도 함께 운영하게 되면 이날 당일 최고점이었던 요 부분이 바로 저희 브이아이피 과정에서 교육해드리고 있는 변곡점 매도 신호가 발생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지금 이제 유튜브이기 때문에, 어, 불특, 불특정 다수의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 조금 공개하기 어렵고요. 저희 교육 과정에서 교육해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꼭지점에서 청산을 하게 됐을 때 대략 백오십 틱가량 상승이 됐어요. 그래서 대략 한 틱에 만 원씩 계산해도 이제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손절은 십오 틱에, 어, 수익은 백오십 틱, 거의 손절 대비, 어, 손익비가 거의 십 대 일 정도죠. 이렇게 손익비가 굉장히 높은 아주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티비 기법을 이용하게 되면, 어, 하루에도 오십만 원, 백만 원 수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과정에서 배우시는 저희 변곡점 기법을 배우시게 되면, 어, 매도 포인트를 통해서 또 반대로 형성이 되는 매도 추세 수익도 더블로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어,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크고 추세 진행이 많이 될수록, 어, 제임스 대표님의 기법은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요즘 따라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바깥 활동도 좀 어렵고, 어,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어, 집에서 간단하게 컴퓨터만 가지고 아주 꾸준하게 재테크 할 수 있는 해외 선물 시장에 많은 분들이 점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작할 때 제대로 배워서, 어, 정말 꾸준하게, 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나라가 요즘 보면은 코로나 방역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시기에 진짜 실력이 드러난다고 생각되는데, 다른 나라들이 허둥지둥 하고 있을 때 우리나라는 누구보다 빨리 대응하고 또 잘 이겨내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럴 때 우리가 해외 선물 시장을 통해서 외국 달러도 같이 벌어오고, 어, 같이 애국도 하고 또 가정 또 살림에 보탬도 되고, 그래서 모든 분들이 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기술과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 회원분들은 또 꾸준히 수익을 내신 후에, 어, 이렇게 저희 사이트에 후기를 많이 올려주고 계신데요. 어, 네이버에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시면, 자, 여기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시면 제일 위에 상단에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 해주시면 잠시 로그인을 좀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왼쪽 게시판들 중에 음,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게시판도 있고요. 회원 매매일지 게시판도 있습니다. 장기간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는 이제 장기간 누적 수익을 쌓으신 분들의 후기, 이 위에 빨간 글씨로 된 부분들도 다 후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아무거나 하나 눌러볼까요? 뭐 이렇게 가람님, 저희 프로 과정에 계신 가람님 수익 후기입니다. 어, 이 거의 이 주일 정도 매매를 하셔서 일천만 원 누적 수익 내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후기도 좀 굉장히 길게 잘 써주셨는데, 어, 이렇게 직접 계좌도 공개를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 달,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어, 일천만 원의 수익도 낼 수가 있고요. 또 가람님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의, 어, 누적 수익 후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다 눌러보시면 자세한 후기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실전 계좌, 어, 증권사 계좌 뭐 수수료만 확인하셔도, 아니면 또 환전화면으로 검증을 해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직접 살펴보시면, 음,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이렇게 직접 찍어서 보내주신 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회원분들처럼 더 많은 분들이 월 천만 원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로, 어, 양성시키고자 저희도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이어져 갈 겁니다. 해외 선물의, 해외 선물이 어렵고 굉장히 위험한 도박처럼, 어, 인식을 가졌던 분들도, 어, 제대로 공부하고 이 시장을 이해하면, 어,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도박이 아닌 최고의 재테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스스로 느끼고 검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또 그러한 교육 방식, 교육 커리큘럼과 또 검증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내가 손으로 이 시장에서 수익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이 어려운 시대를 헤쳐나가는데 가장 좋은 또 재테크 수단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벌써 오늘 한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이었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바깥 활동이 좀 어려운 이 시기에 조금 어렵고 암울한 분위기도 있는데요. 이럴 때 오랜만에 그동안 가족들과 보내지 못했던 시간도 함께 보내시고 더 많은 대화를 나눠보시면 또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다들 즐거운 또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시장 브리핑 또 다 같이 리뷰하면서 어떻게 수익 만들어가는지 계속 꾸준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공명이었고요. 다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참, 그리고 어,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고 잘 보시, 봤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저희 눌러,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 기법에 대한 관련 또 질문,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내는지 정말 궁금하다, 나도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시스템 사용하는 방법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제임스 대표님 어, 직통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자기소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어, 대표님께서 음, 어떻게 이 시장에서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럼 다음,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